앞으로 우리 민주당이 월급쟁이 문제에 좀 관심을 갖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정부 정책은 주로 특히 세정 정책은 봉급 생활자들을 소외해 왔습니다. 기업들이나 초부자에 대한 감세는 많이 했는데 봉급 생활자들은 사실상 증세를 당해왔습니다. 어, 물가가 상승하는 데 따라서 실질 임금은 오르지 않고 명목 임금만 올라도 과표가 고정돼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증세를 강제당하는 그런 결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을 유리지갑이라고 부르게 됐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매우 불공평하고 부당한 정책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민주당은 유리지갑을 지키기 위한 정책들을 발굴하고 시행해 나가기로